시간이 멈춘 듯한 순간들이 있다. 마치 우주 전체가 숨을 멈춘 것처럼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신호들이 있다. 조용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으며 그것은 하나의 환시로부터 시작되었다. 이 말이 전해지는 바로 지금 세상의 눈에 보이지 않는 더 거대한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고 그것은 곧 모든 삶, 모든 나라, 깨어있는 모든 영혼을 건드릴 것이다. 당신이 듣게 될 이 이야기는 단지 잊혀진 예언이 아니라 세상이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다고 느끼는 이들의 영혼을 향한 직접적인 부름이다. 브랜든 빅스는 평범한 남자였다. 오클라호마의 작은 도시 윈덤에 살면서 인구 팔천 명의 그곳에서 목수 일과 가족과의 아침 식사, 지역 야구팀 사이의 일상을 보냈다. 삼십 년 동안 그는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 앞치마를 두르고 작업장으로 향했다. 평온한 미소로 이웃들에게 인사하고 하루 일을 마친 뒤에는 자녀들과 저녁을 먹고 가족의 가장으로서 하루를 마무리했다. 그는 세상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남성들과 마찬가지로 조용히 책임의 무게를 짊어진 채 살아갔다. 그러다 무언가가 변했다. 이천십일 년 삼월 십칠일 새벽, 브랜든은 너무나도 생생하고 강렬한 꿈을 꾸었고 그것은 그의 몸을 떨리게 할 정도였다. 꿈속에서 그는 세상이 붕괴되는 모습을 보았다. 혼돈과 전쟁, 질병과 혼란에 휩싸인 세상. 하지만 그 파괴 한가운데에서 단 하나의 나라가 꿋꿋이 서 있었다. 강렬한 빛을 발하고 있었고 마치 세상이 잊어버린 무언가로 이루어진 듯했다. 그는 그곳이 어디인지 알 수 없었지만 자신의 깊은 내면은 그것이 진실임을 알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모든 것이 시작되었다. 그 후 십사 년 동안 브랜든 빅스는 더 이상 단순한 목수가 아니었다. 그는 사명을 띈 사람이 되었다. 밤새 깨어 명상하고 글을 쓰고 기도했다. 아내의 이탈, 사업의 파산, 친구들의 조롱, 이웃들의 외면도 겪었다. 그럼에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다. 이유를 알 수 없어도 그는 규율을 지켰다. 꿈속에서 느낀 그 힘은 두려움보다 컸기 때문이다. 처음엔 사람들은 그를 미쳤다고 불렀다. 그러다 그를 피하기 시작했다. 작업장이 문을 닫아도 그는 믿음을 놓지 않았다. 건강이 무너져도 그는 휴식을 거부했다. 그에게 있어 사명은 어떤 안락보다 중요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새벽 세 시 십칠 분 그 빛이 다시 돌아왔다. 기도하던 브랜든의 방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빛으로 가득 찼다. 그것은 보통의 빛이 아니었다. 살아 숨쉬는 듯하고 감싸 안으며 거의 신성하게 느껴졌다. 그 빛 속에서 그는 또 다시 보았다. 시스템의 붕괴, 경제의 몰락, 불치병의 창궐, 폭력과 공포의 증가, 도시가 삼켜지고 정부가 무너지고 가족이 흩어지는 모습을. 하지만 그 모든 중심에서 그는 다시 그 나라를 보았다. 그리고 이번에는 알 수 있었다. 바로 대한민국이었다. 그 빛 속에서 한 남자의 모습도 나타났다. 얼굴은 가려져 있었지만 그의 심장은 맑고 분명하게 빛났다. 정치인도 군인도 아니었다. 하늘이 선택한 지도자였다. 세상이 완전히 무너지려는 그 순간에 등장할 남자. 브랜든은 알았다.
이것은 비유가 아니었다. 계시였다. 그날 이후 그는 모든 것을 팔았다. 작업장도, 집도, 재산도. 그에게 남은 것은 오직 본질뿐이었다. 그의 믿음 노트들, 그리고 단 하나의 사명, 자신이 본 것을 세상과 나누는 것. 처음에는 자기 도시의 광장에서 소수의 사람들에게 이야기했다. 모두가 그를 무시했다. 조롱했고 미쳤다고들 했다. 하지만 서서히 무언가가 변하기 시작했다. 그의 말에는 논리를 초월한 어떤 힘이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그것은 다른 세계에서 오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의 첫 번째 예언들이 현실로 드러나자 더 이상 그를 외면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다. 그 광장에서 그는 모든 것을 바꿀 예언을 했다. 삼십 일이 채 되지 않아 당시 미국의 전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에 대한 암살 시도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공개적인 장소에서 검은 재킷을 입은 총격범에 의해 이십칠 일 후 정확히 그가 말한 대로 일이 벌어졌다. 애리조나에서의 연설 도중 트럼프는 어깨에 총을 맞았다. 그는 살아남았지만 전 세계는 충격에 휩싸였다. 그날 밤 브랜든 빅스의 영상은 천오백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다. 씨엔엔, 비비씨, 한국 방송사들을 포함한 전 세계 뉴스 채널들이 그에 대해 보도했다. 모두가 불가능한 것을 예언한 남자가 누구인지 알고 싶어 했다. 그러나 이후 그가 말한 것들을 들을 준비가 된 사람은 많지 않았다. 브랜든에 따르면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그리고 그 시작 속에서 더 강력하게 떠오르는 존재가 있었다. 대한민국, 경제 강국으로서도 기술 수출국으로서도 아닌 인류의 새로운 영적 중심으로, 재탄생의 땅, 어둠 속의 등불로. 트럼프 암살 시도에 대한 예언이 실현된 후 브랜든 빅스의 비전은 전 세계에 강력한 영향력을 갖게 되었다. 그는 더 이상 오클라호마의 단순한 목수가 아니었다. 인류의 다음 걸음을 예언하는 자가 되었다. 그리고 그가 그 다음에 전한 것은 더욱 충격적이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초의 생방송에서 빅스는 두 번째 대예언을 했다. 규모 십 점 영의 대지진이 미국 서부 해안을 파괴하고 나라를 반으로 나눌 것이라는 내용이었다. 그는 샌안드레아스 단층이 완전히 무너져 새로운 해안선을 형성할 것이라 정확히 묘사했다. 캘리포니아의 상당 부분이 가라앉고 육백만 명이 직접적인 피해를 입게 될 것이라 했다. 마른 땅을 새로운 바닷물이 덮고 미국의 지도가 영원히 바뀔 것이라고. 기자들이 그러한 환상이 어디에서 왔냐고 묻자 그는 냉정하게 말했다. 나는 단지 내가 본 것을 전할 뿐입니다. 그것은 내 머리에서 온 것이 아니라 더 큰 존재에서 온 것입니다. 이 충격적인 발표는 지질학 전문가들을 긴급 회의로 불러들였다. 많은 이들이 그를 폄하하려 했지만 보다 민감한 이들은 자신의 모델을 재검토하기 시작했고 가능성은 낮지만 그러한 시나리오가 실제로 가능하다는 경고를 내놓았다. 서구의 공포가 퍼지는 가운데 빅스의 메시지는 동방에서 더욱 깊게 파고들었다. 그리고 그가 마침내 자신의 환시의 중심을 드러냈다. 전 지구적 위기의 순간 대한민국은 지구의 영적 중심이 될 것이라는 것.
브랜든은 말한다. 경제, 정치, 의학의 기둥이 무너질 때 단 하나의 나라만이 균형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그것은 군사력이 아니라 의식의 힘 때문이라고. 그는 대한민국이 이미 집단적 디엔에이 안에 영적 생존의 고대 코드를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붕괴의 한가운데서도 안정적인 구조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수천만 명이 지켜보는 생중계 인터뷰에서 브랜든 빅스는 인류를 동시에 강타할 세 가지 거대한 세계적 위기를 예고했다. 전례 없는 경제 위기, 치명적인 팬데믹, 그리고 전체주의적 디지털 시스템의 탄생. 첫 번째는 금융 붕괴로 천구백이십구 년과 이천팔 년을 능가하는 시장의 폭락으로 시작될 것이라고 했다. 단 두 시간 만에 세계 주요 증권 시장은 가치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잃고 세계 오 대 은행이 하루 만에 파산할 것이다. 암호화폐는 증발하고 디지털 경제는 함께 무너진다. 삼십억 명, 인류의 절반 가까이가 생계 기반을 잃게 된다. 그 다음으로 새로운 바이러스가 등장한다. 코로나십구보다 훨씬 치명적인 바이러스다. 빅스는 이 병원체가 조용히 출현할 것이며 잠복기는 두 시간, 증상은 매우 격렬하고 치사율은 이전 팬데믹보다 삼십 배 높다고 말했다. 그의 예언에 따르면 기존의 어떤 백신이나 치료도 초기에는 효과가 없으며 감염 후 일주일이 채 안 되어 환자는 사망하게 된다. 혼란이 퍼지고 병원은 붕괴하며 보건 시스템은 무너진다. 의료진은 떠나고 거리에는 공포와 고독만이 남는다. 이때 세 번째 위기가 시작된다. 절대적인 통제 체제의 도입이다. 보건 안전이라는 명목하에 새로운 글로벌 디지털 시스템이 시행되어 모든 시민은 외출, 식량 구매, 의료 접근을 위해 디지털 신분증을 소지해야 한다. 이 시스템은 위치, 건강, 거래, 대화를 전부 감시한다. 빅스에 따르면 이 시스템은 일시적인 조치처럼 소개되지만 결국 새로운 세계 정부의 형태가 된다. 자유라는 단어는 껍데기만 남고 이를 거부하는 자는 사라진다. 그러나 브랜든 빅스는 공포만 본 것이 아니었다. 그는 예외도 보았다. 그 예외는 바로 한국이었다. 그의 비전 속에서 전 세계가 공포와 통제에 무릎 꿇을 때 대한민국은 굳건히 서 있었다. 빛나고 보호받고 흔들리지 않은 채 고통이 없어서가 아니라 반응이 달랐기 때문이다. 다른 나라들이 소리 지를 때 한국인은 침묵했다. 다른 이들이 도망칠 때 한국인은 함께 모였다. 세계가 영혼을 잊었을 때 한국은 새로운 정신의 요람이 되었다. 그리고 이 맥락 속에서 빅스는 더욱 놀라운 사실을 밝혔다. 진정한 한국의 지도자, 나라와 세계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 인물은 아직 정치 무대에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는 오십 대 초반의 남성으로 어떤 정당에도 속하지 않고 공직 경력도 없으며 권력자로 여겨진 적도 없는 인물이다. 그러나 그의 내면에는 누구도 갖지 못한 빛이 있다고 한다. 그는 세 번 거절당한다.
무지로 한 번, 두려움으로 한 번, 권력자의 이익으로 한 번. 하지만 네 번째에는 국가적 위기 속에서 국민에 의해 자발적으로 받아들여질 것이다. 브랜든 빅스는 아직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한국을 위한 어떤 것이 준비되어 있다고 말했다. 그의 말에 따르면 그것은 시간의 틈 속에 숨어 있으며 정확한 순간이 올 때 드러날 것을 기다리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새벽, 그가 경험한 가장 강렬한 환시 속에서 이 미국인 예언자는 과거, 현재, 미래가 하나의 빗줄기로 얽힌 다른 차원 속에 들어간 것처럼 일련의 이미지를 보았다고 전했다. 그는 한 얼굴을 보았다. 완전히는 아니었고 그림자에 덮인 일부 윤곽뿐이었지만 그 안에서 뿜어져 나오는 내면의 빛은 무시할 수 없었다. 그의 말에 따르면 그 남자는 아직 알려지지 않은 인물이었다. 현재의 정치 무대에 존재하지 않았고 공직을 맡은 적도 없었으며 어떤 운동을 이끄는 지도자도 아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이름은 한국의 미래에 새겨져 있을 것이었다. 브랜든은 그를 하늘이 선택한 자라 불렀다. 이 남자, 오 아직 이름 없는 이는 예언에 따르면 역사적인 변혁의 중심이 될 것이었다. 그것은 그의 야망이 아니라 운명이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삶이었지만 그의 인생은 상실과 침묵, 그리고 보이지 않는 지혜로 다듬어져 왔다. 그리고 때가 오면 권력자들이 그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민중 스스로가 그를 알아볼 것이라고 했다. 직관으로, 진동으로, 이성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감각으로. 그러나 그는 곧바로 받아들여지지는 않을 것이다. 세 번 거절당할 것이다. 이 부분의 환시는 매우 선명하고 고통스러웠다고 한다. 브랜든은 이 남자가 용기를 내어 한국 국민 앞에 자신의 메시지를 전하려 일어서는 모습을 보았다. 그는 겸손하면서도 단단하게 걸어갔고 문들이 닫히는 것을 목격했다. 첫 번째는 무지에서 오는 거절이었다. 그는 아무도 아니야. 정당도 없고 정치 경력도 없고 힘도 없어. 두 번째는 두려움 때문이었다. 그는 이상해. 어려운 말을 해. 너무 많은 걸 흔들어. 세 번째는 이해관계였다. 그는 시스템을 위협해. 무시하는 게 낫겠어. 세 개의 문, 세 번의 거절. 그러나 환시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브랜든은 그 거절 이후 국가적인 위기가 발생하는 것을 보았다. 그것이 정치적인 것인지, 사회적인 것인지, 경제적인 것인지, 혹은 보다 미묘한 내면의 붕괴인지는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지만 한국의 구조를 깊이 흔들 위기라고 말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국민은 다시 그를 바라보게 된다. 이번에는 의심이 아닌 새로움에 대한 갈망으로, 진실을 향한 갈증으로. 브랜든의 말에 따르면 이 변화는 어떤 거대한 사건으로 발표되지 않을 것이다. 신문 헤드라인도, 폭발도, 눈에 보이는 혁명도 없을 것이다. 변화는 내면에서 조용히 집단적으로 일어날 것이다. 마치 한국인의 영혼 중 일부가 동시에 깨어나는 것처럼 사람들은 기존의 권력 구조에 대해 깊은 피로를 느끼기 시작할 것이다. 전통 정치에 대한 영적인 탈진이 일어나고 이유도 설명할 수 없이 이전에 무시했던 그 남자에게 다시 눈길을 돌리게 될 것이다. 브랜든은 그 순간을 강렬한 언어로 묘사했다. 나는 광장을 보았다. 가득 찬 광장을. 하지만 깃발도 외침도 아니었다. 침묵으로 가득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그를 듣기 위해 모였다. 그리고 그가 말하기 시작했을 때 사람들을 감동시킨 것은 그의 말이 아니었다. 그의 존재였다. 내면에서부터 오는 어떤 것이 사람들의 가장 진실한 부분을 건드리는 무언가. 만약 브랜든 빅스의 환시가 옳다면 곧 등장할 것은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시대의 전환이다. 그는 대한민국이 단순히 세계적 변혁 속의 한 나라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사회, 영성, 의식 모델의 진원지가 될 것이라고 했다. 그러나 그에 따르면 이 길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그것은 민중 앞에 조용한 갈림길로 놓여 있으며 선택을 기다리고 있다. 빅스는 가장 수수께끼 같은 강연 중 하나에서 이렇게 밝혔다. 그 세 번 거절당할 알려지지 않은 지도자가 등장한 이후 깊은 영적 긴장의 시기가 찾아올 것이라고. 그것은 전통적인 의미의 전쟁이 아니다. 거리에는 전차도 군대도 없을 것이다. 그 전쟁은 의식 안에서 벌어지는 싸움이다. 통제에 기반한 오래된 삶의 방식과 내면의 진리에 기반한 새로운 삶 사이에 보이지 않는 투쟁이다. 그 비전의 이 부분에서 그는 미래의 조각들이라 부르는 장면들을 보았다고 한다. 세부 사항은 틀릴 수 있지만 본질은 너무나도 명확했다고. 그의 말에 따르면 세계는 알 수 없는 질병들로 고통받고 금융 붕괴는 돈을 사실상 무의미하게 만들며 각국 정부는 절박하게 디지털 통제 시스템을 강요하려 한다. 이 모든 가운데 한국은 하나의 신성한 선택 앞에 선다. 두려움의 흐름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혼돈의 바닷속에서 맑은 정신의 섬으로 남을 것인가. 그는 다른 나라들의 수많은 사람들이 자국을 떠나기 위해 애쓰는 모습을 보았다. 수천 명이 닫힌 국경에 접근하려 하고, 그리고 그 지도 한가운데 한국이 있었다. 폐쇄된 국가로서가 아니라 하나의 기준점으로, 피난처라기보다는 하나의 신호, 영적인 등불, 아직 다른 길이 존재함을 상기시키는 살아있는 증거로서. 빅스는 이와 같은 상황에서 주요 강대국들이 한국에 압력을 가하려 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그것은 군사력이 아닌 선전, 경제적 영향력, 문화적 조작을 통한 것이 될 것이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현재 시스템에 대한 진정한 위협은 무기를 가진 나라가 아니다. 깨어있는 삶을 사는 민족이다. 이 예언들이 다가오는 미래의 징조라면 한국은 상징적인 고립의 시기를 맞이할 수 있다. 세계가 그녀가 대표하는 목소리를 억누르거나 조롱하려는 시도 속에서. 그러나 빅스에 따르면 바로 그 순간 한국인은 자신의 진정한 기원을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그는 바로 이 지점에서 민감한 주제를 건드렸다. 한국의 고대 영성에 대한 이야기다. 빅스는 많은 한국인들이 자신들이 지닌 영적 유산의 무게를 모르고 있다고 말했다. 기술 강국이나 문화 수출국이 되기 훨씬 이전, 그들은 하늘과 땅과 인간을 하나의 조화로운 선 안에 연결하는 고대 지혜의 수호자들이었다.
홍익인간이라는 말은 단지 윤리적 개념이 아니었다. 그것은 이 나라의 집단적 영혼에 새겨진 영적 코드였다. 그의 환시에 따르면 이 고대의 지혜는 가장 어두운 시점에 다시 깨어날 것이다. 의식적인 선택 때문이 아니라 생존 본능처럼 시스템이 무너지고 혼란이 문 앞에 다다를 때 사람들 안에서 무언가가 깨어난다. 오래된 기억, 하나의 부름, 그리고 그 부름에서 새로운 민족적 정체성이 태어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브랜든은 또한 경고했다. 이것은 외부 구원의 환상을 거부할 때에만 일어난다고. 예언된 지도자는 기적을 일으키는 메시아가 아니다. 그는 단지 하나의 거울이다. 하나의 촉매제다. 진정한 기적은 집단의 각성이다. 목적과 진실, 사람 간의 진정한 연결을 회복하는 삶을 재발견하는 것이다. 이 환시의 단계에서 빅스는 그것을 위대한 포기라고 불렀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운동, 수백만 명의 한국인들이 옛 성공 모델을 자발적으로 버리기 시작하는 움직임이다. 의미 없는 경력을 거부하는 젊은이들, 숨 막히는 도시를 떠나 땅 가까이에서 살아가려는 가족들, 협력, 단순함, 균형에 기반한 공동체들이 도시 외부에 생겨나기 시작하는 모습이었다. 그는 도시 전체의 에너지가 변하는 모습을 보았다. 진열장의 불빛은 꺼져 있었지만 사람들의 눈빛은 밝아져 있었다. 한국은 더 조용해졌다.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깊이 때문이었다. 조급함을 버리고 존재함을 선택하는 나라. 그리고 그 풍경 속에서 한때 거절당했던 그 지도자는 다시 들리기 시작했다. 권위의 상징이 아닌 각자의 내면에서 울리는 목소리로. 그리고 아마도 이 모든 예언 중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이것일 것이다. 예고된 모든 붕괴에도 불구하고, 다가올 고통과 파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희망이 있다는 것이다. 그 희망은 정부나 시스템에 의존하지 않는다. 그것은 조용한 결단에서 비롯된다. 평범한 사람들이 매일같이 내리는 선택에서. 브랜든에 따르면 한국은 완벽해서가 아니라 내면에 잊혀진 고대의 코드, 지혜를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등불이 될 수 있다고 한다. 그 지혜가 깨어날 때 어둠 속에서 빛을 밝히게 된다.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빛이다. 그래서 이 예언은 종말로 보아서는 안 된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이다. 그리고 당신이 지금 이 이야기에 이르렀다면, 이 메시지의 어떤 부분이 당신의 영혼에 닿았다면 제발 그 느낌을 침묵하지 말아달라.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나눠달라. 이 이야기가 당신 안에서 어떤 것을 깨웠는지 적어달라. 당신의 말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또 다른 누군가를 움직일 수 있다. 함께 우리가 세상에 필요한 의식을 만들어갈 수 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누군가의 깨어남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느낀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달라. 그 빛이 더 많은 이들에게 도달할 수 있도록 당신이 그 통로가 되어달라. 때로 한편의 이야기가 누군가를 두려움과 믿음 사이에서 구분짓는 유일한 경계가 된다. 그리고 이 콘텐츠가 당신에게 어떤 방식으로든 울림을 주었다면 채널에 구독을 눌러달라. 알림을 켜고 다음 게시에 함께해달라.